자, 그러면 이어가지고 예제 이 번에 이런 예제 좀 실전적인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항정리 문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뭐 거의 제한되어 있어요. 자, 예제 이 번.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여섯 제곱의 전개식에서 x의 네 제곱의 계수를 구해봐라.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여섯 제곱. 자, 여기에서 x 네 제곱의 계수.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여섯 제곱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고, 여섯 제곱이니까 괄호가 몇 개가 있다? 그렇죠. 여섯 개가 있다. 이렇게 여섯 개가 있다. 그런데 삼 엑스 마이너스 x분의 이에서 만약에 삼 엑스를 여섯 번 다 선택하면 x의 여섯 제곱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이 질문이 중요합니다. 자, 이어서 x의 오 제곱이 과연 나올 수 있겠느냐? x의 오 제곱이 나올 수 있을까요? 여섯 번의 기회 중에서 다섯 번을 선택하게 되면 x의 오 제곱이 있죠. 그런데 그걸로 끝납니까? 아니죠. 꼭 한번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x를 선택하면 여섯 제곱이 될 것이고 뒤에 있는 x를 선택하게 되면 x분의 이가 한 번 더 곱해지니까 몇 차가 되겠어? 사 차가 되겠죠. 그러니까 x의 여섯 제곱은 나오고 네 제곱은 나올 수 있어요. 다섯 제곱 나오지 않아요. 만약에 다섯 제곱의 계수가 얼마냐 그러면 영이라고 대답해야 돼. 어. 그래서 여섯 제곱 나올 수 있겠죠. 네 제곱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에서도 x 네 제곱의 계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느냐? 네 제곱의 계수를 구해봐라. 그러면 네 제곱이 나오게 하려면 얘를 몇 번 선택하고 얘를 몇 번 선택해야 네 제곱이 나올 수 있느냐 생각하면 돼요. 몇 번의 기회 중에서? 그렇죠. 여섯 번의 기회 중에서. 여섯 번 기회를 주는데 앞에 있는 걸 몇 번 선택하고 뒤에 있는 걸 몇 번 선택해야 되느냐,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러면 여기는 x고 x분의 이니까 몇 번, 몇 번? 그렇지. 다섯 번, 한 번 선택하면 되겠죠. 따라서 전부 다 전개할 것이 아니라 이 부분만 전개하면 되겠다. 그러면 여섯 번 기회니까 육, 씨, 오, 다섯 번의 기회 중에서 삼 엑스는 다섯 번, 마이너스 x분의 이는 한 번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다. 그러면 얘는 육 씨 일이기도 하니까 육 곱하기 삼의 오 제곱, 엑스 오 제곱, x까지 꼭 정리해봅니다. 마이너스 이에다가 x분의 일이니까 약분돼서 육 곱하기 삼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이, x 네 제곱 되겠지? 그러니까 x 네 제곱의 계수는 이것이 되겠구나. 얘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서 한 문제만 더 해결해 보도록 하죠. 자, 문제 이 번에 뭐 일 번과 이 번이 있는데, 자, 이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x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여섯 제곱의 전개식에서 이제 상수항은 뭐냐? 마찬가지네요. 여섯 제곱이니까 괄호는 여섯 개가 있을 것이다. 여섯 번의 기회 중에서 앞에 몇 번, 몇 번 선택해야 상수가 나오겠느냐? x와 x분의 이 몇 번, 몇 번 선택해야 상수 나올까요? 여섯 번 중에서? 그렇지. 세 번, 세 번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만 계산하면 되겠어? 육십삼. 앞에 있는 거 세 번 연달아 곱했을 거니까 세제곱. 부호까지 꼭 해줘야 돼요. 마이너스 x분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그러면 육십삼, 이십이죠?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팔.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는구나. 마이너스 백육십이 되겠죠. 마이너스 백육십. 이렇게. 자, 이런 내용이 가장 어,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뒤에 중단원 확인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중단원 확인 문제. 자, 중단원 연습 문제에 도약하기 일 번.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중단원 오 번 문제. 자, 여기 봐보면 일 더하기 x의 네 제곱 이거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십이래요. x제곱의 계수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 더하기 x의 네 제곱, 일 더하기 x제곱의 n제곱. 자, 이걸 전개하는 거예요. 두 개가 이렇게 곱해져 있죠? 그러면 이거 곱한 거에서 x제곱의 계수를 생각해 줘야 돼요. x제곱의 계수. 자, 그러면 얘를 전개하게 되면 일, 상수 나오겠죠? 일 차 나오겠죠? 이 차 나올 거예요. 삼 차, 사 차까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앞에 계수는 아직 구하지 않았어요. 자, 뒤에. 뒤에도 보면은 일 상수 나오겠죠? 그 다음에 n번 중에서 한 번 선택하면은 x제곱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두 번 선택하면 사 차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쭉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x의 이 엔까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x제곱의 계수잖아. 전개를 할 때 어떤 것들이 과연 필요하겠는가 이거 생각해봐요. 자, x제곱이 나오게 하려면 얘 상수랑 누구랑 하면 됩니까? 상수랑. 그렇죠. 얘랑 이 차랑 이렇게 곱해야 되겠죠? 얘는, 아, 얘는 뭐 필요 없네요. x랑 x랑 곱해야 x제곱이 나오는데 여기는 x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생각 안 해도 되겠구나. x제곱은 어, 그렇죠. 일과 하면 되겠죠. x세제곱부터는 의미가 있겠습니까? 없겠죠. 다 의미가 없어요. 여기 뒤에 있는 것들도 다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은 여기에 상수항은 무엇이냐, x제곱의 계수는 무엇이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에 상수항은 무엇이냐, x제곱의 계수는 무엇이냐, 이 네 가지만 찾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상수는 당연히 뭐겠습니까? 일이겠죠. 쭉 간 다음에 x제곱이 나오는데 x제곱 네 번의 기회 중에서 x를 두 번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 씨 이였을 거예요. 사 씨 이 x제곱, x를 두 번, 일은 두 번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얼마? 육 엑스제곱 땡땡땡 이렇게 됐었겠죠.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상수항 일이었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은 n번의 기회 중에서 일 더하기 x의 제곱, 이게 n개가 이렇게 있는데 n번의 기회 중에서 x제곱을 몇 번 선택하는 겁니까? 한 번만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엔씨 일 x제곱 한 번, 이거 한 번, 일은 엔 마이너스 일 번 이렇게 됐을 거예요. 뒤에 거는 의미가 없었으니까. 그러면 얘는 계수 정리해보면 일 더하기 n x제곱이죠. 그러면 아까 x제곱 어떻게 구했습니까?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것들만 x의 제곱이 나왔었죠? 따라서 n 더하기 육이 되겠구나. n 더하기 육 x제곱이 되겠구나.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요? 그렇죠. x제곱의 계수가 십이라 그랬으니까 따라서 n은 얼마 되겠어요? n은 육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두 개, 두 개의 이런 일 플러스 x의 네 제곱, 이거의 n제곱, 뭐 여기 세제곱, 네제곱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런 두 개의 이항정리를 곱하는 이런 문제들, 어, 문제에 이 계수가 나오게 하는 그 항들만 잘 찾아가지고 서로 곱한 다음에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